요한계시록 5장. 빛나고 깨끗한 옷이 참된 말씀인 이 영원한 복음은 예수님이 간직한 언약의 말씀이며 예수님께서 그 책에 인을 떼시는 행사를 거행하시는 모습입니다. 내가 보좌에 앉으신 예수를 보니 그 오른쪽에 책이 보이는데 그 책을 일곱 인으로 떼지 못하게 봉하여져 있더라. 또 다시 있는데 힘 있는 천사가 큰 음성으로 외치기를 이 책을 누가 펴며 그 인을 누가 떼겠느냐? 또한 내게 물어보는데 그 천사가 이 책은 하늘의 낙원에 있는 자나 땅에 아브라함의 품에 있는 자나 땅 아래 옥에 있는 자나 아무라도 능히 이 책을 펴거나 보거나 할 분이 없다 하더라. 그 소리에 나 요한이 성령에 감화 감동되어 이 책을 보거나 펴거나 할 분이 없어 안타까운 마음으로 내가 크게 중보 기도를 하면서 그 책의 인떼기를 간청하였더니 장로 중에 한 명이 내게로 와서 말하되 울지 말아라. 유다 지파의 사자 다윗의 위로 오시는 예수가 음부의 권세를 이겼으니 예수님이 이 책과 이 책의 인을 봉함된 것을 하나하나 떼시어서 이 책과 그 일곱인의 비밀을 너에게 알려주시라 하더라. 내가 보좌에 앉으신 이와 책을 보니 보좌와 네 생물과 장로들 사이에 어린 양 예수가 서 있는 것이 보였는데 십자가에서 죽임을 당한 모습으로 계셨더라.
예수님의 모습은 일곱 벌의 왕권의 권세요 일곱 눈의 진리의 말씀과 온 땅에 충만한 물이 바다 덮음과 같이 이른 비와 늦은 비의 성령, 이 성령의 불검을 가지신 모습이었더라. 그 예수께서 그 보좌의 책을 만왕의 왕의 권위로 오른손에 책을 잡으시더라. 그 책을 취하심에 네 생물과 24 장로들이 어린 양 예수 앞에 엎드려 각각 제사상을 상징하는 거문고와 아들을 상징하는 향기 가득한 금 대접을 기도를 담은 그릇을 가졌으니 이 향은 아들들의 기도와 종들의 중보기도, 즉 성도들의 기도들이라. 하나님이 계신 지성소에 죽은 거문고와 같은 이 땅의 예루살렘의 딸들이 영원한 복음인 금대접에 담아서 중보 기도를 담은 그릇을 담아서 추수가 되어서 하나님 앞에 바쳐지는 것을 계시하는 말씀이었다. 이들이 칠천인들과 시온의 딸인 것이었다. 새 노래를 노래하며 가로되 영원한 복음을 노래하여 가로되 하나님 우편의 보좌에 앉으신 예수께서 아들들과 종들의 그들의 구원을 위하여 인을 떼어주시고 또 사도 요한을 불러서 온 열방에 전파하게 하시며 우리를 왕들과 제사장으로 추수하기 위해서 아들들은 장차 나팔절의 성물로 드려지게 되고 종들은 장차 속죄절의 성물로서 하나님이 흠향하시겠다 하니라. 그들은 천년 왕국에서 아들들과 왕과 제사장으로 왕노릇 할 것이니라 하니라. 또 내가 보매 장로들과 예수께서 수많은 천사에게 수종을 받고 있더라. 큰 음성이 나서 가로되 죽임을 당하신 어린 양이 능력과 부와 지혜와 힘과 존귀와 영광과 찬송을 받으시기에 합당하도다 하더라.
또 내가 들으니 모든 만유의 피조물들이 보좌 앞에 앉으신 성부 하나님과 어린 양 예수께 찬송과 존귀와 영광과 능력을 세세토록 돌릴지어다 경배하고 있더라. 네 생물들이 가로되 아멘하고 24장로들은 엎드려서 하나님께 경배하고 있더라. 아멘.